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걷고 좀 운동만 좀 하려고 했는데 여기 선교사님 한 분 또 잘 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나인홀 이십 파짜리 나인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출발!
어이, 천원도 처음부터 신경 써가지고 쳐야
왜 이제 촬영 들어가니까 폼도 좀 신경 쓰고 연습스윙도 한번 휘둘러 보시고 담배, 담배 사게 한 백 번만 이뤄주세요. <laughs>
그래야겠습니다. 그래야겠습니다.
아유, 아주 공 잘 치시는 분입니다. 아유, 깽짱로이 good shot.
제가 잘 쳤다고 소문할까요?
벙커 왼쪽으로 넘겨야죠. 내 거는 바운드가 이상하게 돼가지고 운명하셨나?
어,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운명하셨으면 담배 끊어야지 뭐. Good shot, nice shot. 잘 치십니다. Good shot. 조금 오른쪽이다. Nice on. 아유, 어디 거기를 들어가가지고 어디. 이십 파 뺏겼네. 잘 쳐야 이십 파 뺏기는 거지.
야, 이 자식아.
땡짱 땡짱.
어이, 쓰리 퍼터까지 가고 있다.
땡짱 땡짱.
쓰리 퍼터까지 가고 있어.
오, 뭐야 이거?
요것도,
어디 크게 치는 거야?
요것도, 어, 똑같은데 요거. 응?
어디 어디 크게 쳤어?
똑같아요.
아씨, 이거 참 갖다 붙이고 파로 해야 되는데.
먼저 듣겠습니다.
예?
아이고, 요거 또 큰일 났네. 요거 빠따가 요거 또 왜 이렇게 칠까 빠따를. 떨린다 심장이.
예.
아유, 보기.
땡짱
나이스 파. 이십 파 잃고 본전 찾으러 가자. 아유, 깽짱러이. 스윙 좋고 구질 좋고 탄도 좋고. 캄뻥 컬러 갑.
โอเคค่ะ สวยค่ะ สิบแปด
이십, 이십이 컷. 으쌰!
캐디 타올라이 갑.
ร้อยเจ็ดสิบค่ะ
러이 제십. 어, 렉하. Second shot 백칠십 야드. 나무도 있고 벙커도 있고 draw로 걸어야 되는데 오른쪽 출발해서 draw로 왼쪽에 떨어뜨려야 되는 샷이네요. 한번 해보죠 뭐. 출발. 아이나
เลี้ยวขวาค่ะ
Good shot. Nice on. 난 draw가 너무 일찍 걸려가지고 거리도 짧고 벙커로 들어갔어요. 아이고, 애먹네 애먹어. 벙커샷 한번 또 해야지 뭐.
하나 넣으십시오. 버디 한 대 맞아야 뭐 정신이 번쩍 차리겠는데. 하고.
오케이.
아이고, 잘 치세요, 우리 김선교사님. 아이고, 김프로님 잘 치세요. 버디 버디. 나는 보기 죽었네. 러이 혹십, 러이 혹십 통나. 오케이, 빼다 오마. 요새 거리가 많이 나서. 야, 또 갖다 붙는다. 또 갖다 붙어. 음이 음이 홀인원.
โอ้
오메 good shot.
บ๊ายบาย
보자. 짧으면 짧은 거지 뭐. 할 수 있겠니? 짧으면? 짧아도 할 수 없지. 오바다 오바. 아이고, 멀다 멀어. 무슨 이렇게 오버가 되냐. 이거 참 들어갈 것 같다. 볼까? 좀 더 보자. 정확하게 갔다. 정확하게 갔어. 정확하게 봤어. 야! 한 발짝이다, 한 발짝. 아이, 다 이렇게 줘가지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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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또 버디 맞았어요. 연버디. 촬영 끝. 어, 열 올라. 이제 골프의 집념. 촬영 끝이야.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입니다.
짧으면 안 들어간다. 짧으면 안 들어간다.
짧아도 안 들어가고 길어도 안 들어가는 거니까 뭐. 지나갔으니까 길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들어가고.
아이씨,
Thank you, thank you.
Nice 버디.
아유, <laughs> 짧으면 안 들어간다. 숏 홀 팔십 야드짜리인데 핀 뒤에 오늘 구십 야드네. 숏 홀 아일랜드 홀입니다. 아이고, 좀 짧아서 그 버디를 못했어요.